이대 서울병원에서 의료기기 업체 직원이 수술실에 들어와서 의료행위를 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병원 측은 자체 조사 결과를 벌였고 당시 수술실에 있었던 집도의를 징계위원회에 회부했습니다. 신현욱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지난 칠월 이대 서울병원에서 인공관절 부품을 교체하고 피부를 재건하는 수술이 진행됐습니다. 피부 재건은 성형외과 A 교수가 맡았는데 인공관절 부품 교체 과정에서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정형외과 의사 대신 의료기기 업체 영업사원이 부품을 교체했던 겁니다. A 교수가 인공관절 부품을 바꾸려다 실패하자 이 영업사원이 직접 교체했다는 구체적인 제보도 나왔습니다.
환자분이 손을 대고 같이 이렇게 좀 어시를 손 쓴다는 얘기는 사실 못 들어봤고, 성형외과 교수님이 정형외과에 협진을 쓰는 게 맞죠.
영업사원의 수술실 출입 자체는 불법이 아니지만 무면허 의료행위는 행한 사람과 지시한 사람 모두 처벌 대상이고 의사에겐 면허정지 삼 개월 처분도 내려질 수 있습니다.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의료행위 일부를 맡기거나 아니면 면허된 범위를 넘어선 일을 하게 한다면 그 전체가 무면허 행위가 됩니다.
병원 측의 자체 조사 결과 관련 정황이 파악됐고 A 교수는 징계위원회에 회부됐습니다. 해당 영업사원은 수술방에 들어가긴 했지만 의료행위를 하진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처음 쓰는 거니까 그냥 설명 좀 들어가고 제품을 모를 수 있잖아요. 그건 저희가 다 설명을 해줘야죠.
A 교수는 입장을 묻는 취재진의 질의에 별다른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지난 유월엔 이천이십이 년 한 관절 전문병원에서 의료기기 업체 직원들을 수술에 참여시킨 혐의로 병원장과 의사, 업체 직원 등 열 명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현욱입니다.